조선 왕실의 가장 은밀한 공간, 그곳에서 왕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우리는 흔히 왕의 위엄과 권력을 상상하지만 왕의 가장 사적인 순간은 베일에 쌓여 궁금증을 자아내곤 하죠. 과연 왕의 목욕은 단순한 몸 씻기가 아니었을까요? 상상 이상의 특별함이 숨겨진 그곳, 왕의 건강과 절대적인 권위를 지탱하던 비밀스러운 장소는 어떤 모습이었을지 오늘 함께 탐험해보시. 왕의 일상 중 가장 깊숙이 감춰진 이 공간이 품고 있는 역사적, 문화적 의미는 실로 놀랍습니다. 현대인의 상상을 뛰어넘는 조선 왕실의 목욕 문화는 단순한 위생을 넘어 왕의 인간적인 고뇌와 더불어 왕실의 권위가 공존하는 복합적인 공간이었음을 알려주죠. 이제부터 우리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그 은밀하고 신비로운 세계로 발걸음을 옮겨볼까 합니다. 왕의 몸을 씻는다는 것은 단순히 몸을 정갈히 하는 일이 아니었죠. 그것은 마치 나라의 중대한 의식을 치르듯 한치의 오차도 없는 엄숙한 절차와 깊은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궁궐 깊숙한 곳, 지도에도 잘 표시되지 않던 은밀한 건물 안에 자리했던 왕의 목욕탕은 아무나 드나들 수 없는 신성한 공간이었습니다. 이곳은 왕의 건강을 지키고 나아가 왕실의 품격을 유지하는 중요한 장소였으니까 목욕을 위한 물 한 방울조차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정화의 의미를 담은 맑은 샘물이나 약효가 뛰어난 약수를 길어 올리는 일부터 시작되었죠. 수많은 물동이에 담긴 물은 적정 온도로 데워지고 향기로운 약재인 탕제가 조심스럽게 준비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목욕이 아닌 왕의 기력을 보하고 몸을 치유하는 의학적인 과정이기도 했습니다. 이 모든 준비 과정은 엄격한 규율 아래 숙련된 상궁들과 내시들에 의해 진행되었. 그들은 엄숙한 표정으로 왕의 목욕을 도왔습니다. 뜨거운 물에서 피어오르는 김으로 가득 찬 고요하고 신비로운 목욕탕 내부에서는 오직 물소리와 왕의 숨소리만이 울려 퍼졌을 겁니다. 이곳에서 왕은 잠시나마 무거운 왕관의 무게를 내려놓고 자신만의 시간을 가졌을 테죠. 왕의 목욕의식은 단순한 위생을 넘어 왕의 신체와 정신을 정화하고 재충전하는 중요한 국가적 의례에 준하는 행위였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왕실의 목욕탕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단순히 뜨거운 물이 담긴 욕조 하나만 있었을까요? 실제로 발굴된 왕실 목욕탕 유적들을 살펴보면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건축적 특징과 과학적인 지혜를 엿볼 수 있습니다. 창경궁이나 경복궁 등에서 발견된 유적들은 당시 왕실의 기술력이 얼마나 뛰어났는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죠. 단순한 위생시설을 넘어 그곳은 왕의 건강을 위한 복합적인 치유 공간이었습니다. 네, 지난 시간 왕의 목욕 의식이 단순한 위생을 넘어 국가적 의례에 준하는 중요한 행위였다는 점을 살펴보았는데요. 그렇다면 그 엄숙하고 은밀한 공간, 왕실의 목욕탕은 과연 어떤 모습으로 지어졌을까요?
단순히 뜨거운 물이 담긴 욕조 하나만 덩그러니 놓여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실제로 발굴된 왕실 목욕탕 유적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우리의 상상을 훨씬 뛰어넘는 건축적 지혜와 과학적인 기술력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창경궁이나 경복궁 등에서 발견된 유적들은 당시 왕실 건축 기술이 얼마나 정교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죠. 이 유적들을 통해 우리는 왕의 목욕탕이 단순한 위생시설을 넘어 왕의 건강을 위한 복합적이고 체계적인 치유 공간이었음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마치 현대의 고급 스파 시설처럼 왕실 목욕탕은 여러 기능을 갖춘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었을 겁니다. 발굴 현장에서 드러나는 웅장하면서도 섬세한 유적의 흔적들은 그 옛날 왕실의 위엄과 함께 왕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노력이 얼마나 지극했는지를 여실히 증명해 보입니다. 당시 왕실 목욕탕의 내부를 복원된 도면을 통해 상상해보면 단순히 물을 담는 탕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는 점을 깨닫게 됩니다. 왕의 목욕 공간은 기본적으로 온돌 시설을 갖춘 방과 탕, 그리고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별도의 공간으로 나뉘어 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뜨거운 물을 데워 탕으로 공급하는 시스템은 물론 목욕 후 몸을 따뜻하게 지질 수 있도록 바닥을 데우는 온돌 방식까지 당시로서는 첨단 기술이라 할 만한 설비들이 갖춰져 있었을 테죠. 왕이 탕에 몸을 담그고 나오면 온돌방으로 이동해 따뜻한 기운으로 몸을 완전히 이완시키고 별도의 휴게 공간에서 차를 마시며 심신을 안정시키는 시간을 가졌을 겁니다. 이러한 건축적 특징 외에도 왕실 목욕탕은 왕의 건강을 위한 의학적 기능까지 수행했습니다. 어의들은 왕의 건강 상태를 면밀히 살핀 후 그에 맞는 약재들을 신중하게 준비하여 탕에 넣었을 겁니다. 예를 들어 피로 해소나 피부질환 개선, 혹은 특정 질병의 예방을 위한 약재들이 물에 우러나도록 하여 왕이 목욕을 통해 약효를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왔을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목욕이 아니라 왕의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일종의 수, 수, 치료이자 약재요법이 결합된 형태였던 것이, 심지어는 목욕 후 왕의 몸을 부드럽게 마사지하여 혈액순환을 돕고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는 등의 서비스도 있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렇게 치밀하게 설계된 목욕 과정은 왕의 신체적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했을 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안정감까지 제공했을 것입니다. 뜨거운 김이 피어오르는 고요한 공간에서 약재 향을 맡으며 심신을 정화하는 시간은 무거운 왕관의 무게를 잠시나마 내려놓을 수 있는 소중한 순간이었을 테니까요. 왕실 목욕탕의 물 역시 아무 물이나 사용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때로는 특정 지역의 약수나 온천수를 길어와 사용하기도 했는데 이는 단순히 위생을 넘어 치료와 회복의 목적을 띠고 있었습니다. 특히 온천수는 피부병 치료나 피로 회복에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었기에 왕의 건강관리에 적극적으로 활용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처럼 왕실 목욕탕은 그 자체로 하나의 작은 의료기관이자 휴식처였던 셈입니다. 이처럼 왕실 목욕탕은 단순한 위생관리나 신체적 치유를 넘어 왕의 가장 깊은 내면과 고뇌가 깃든 특별한 공간이기도 했죠.
뜨거운 김이 피어오르는 고요한 물속에서 왕은 잠시나마 무거운 왕관의 무게를 내려놓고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자신을 마주했을 것입니다. 어쩌면 그곳은 신하들의 눈길이나 백성들의 기대에서 벗어나 오롯이 자신만의 생각에 잠길 수 있는 유일한 안식처였을지도 모르겠네. 나라의 운명을 짊어진 왕에게는 잠시도 마음 편할 날이 없었을 테죠. 끊임없는 정쟁과 밀려드는 국정 현안, 그리고 백성들의 삶에 대한 책임감은 왕의 어깨를 짓누르는 거대한 짐이었을 겁니다. 그러니 은밀한 목욕탕이야말로 그 모든 고뇌를 잠시나마 잊고 심신을 정화하며 새로운 에너지를 얻는 소중한 장소가 아니었을까요? 수증기 너머로 비치는 왕의 지친 얼굴과 어깨는 어쩌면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많은 시름을 담고 있었을 겁니다. 역사 속 기록들을 살펴보면 왕들이 목욕을 통해 휴식과 치유를 얻으려 했던 인간적인 면모를 엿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세종대왕께서는 눈병과 피부병으로 고생하셨던 것으로 전해지죠. 특히 한글 창제와 같은 위대한 업적을 이루시는 과정에서 과도한 업무에 시달리셨을 텐데요. 이럴 때 온천 행차는 단순한 유람이 아니라 지친 심신을 달래고 병을 치료하는 중요한 방편이 되었을 것입니다. 따뜻한 온천수에 몸을 담그며 잠시나마 모든 걱정을 내려놓고 재충전의 시간을 가졌을 세종대왕의 모습은 왕이라는 지위 뒤에 가려진 한 인간의 고뇌를 느끼게 합니다. 숙종대왕 또한 목욕을 통해 휴식을 취하고 재충전의 시간을 가졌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분은 병약한 체질 탓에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을 써야 했는데요. 목욕은 신체적 피로를 풀어주는 것은 물론 복잡한 궁중 생활에서 오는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고 약재의 향을 맡으며 명상하듯 시간을 보내는 것은 그 어떤 위로보다 값진 휴식이 아니었을까요? 어쩌면 숙종대왕은 물속에서 신하들과 풀어내지 못한 국정 현안을 다시금 되짚어보거나 다음 날의 중요한 결정을 숙고했을지도 모릅니다. 이처럼 왕실 목욕탕은 단순한 위생시설을 넘어 왕의 가장 사적인 공간이자 동시에 가장 고독한 사색의 공간이었습니다. 이곳에서 왕은 때로는 나라의 앞날을 고민하고 때로는 개인적인 슬픔과 고통을 홀로 감내했을 겁니다. 뜨거운 물이 몸을 감싸는 동안 왕은 잠시나마 왕관의 무게를 벗어던지고 온전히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었던 것이죠. 마치 우리네 평범한 사람들이 하루의 고단함을 따뜻한 물 속에서 씻어내듯 말입니다. 왕이 목욕 후 맑아진 정신으로 신하들과 국정을 논하거나 잠시 시름을 잊고 편안하게 차를 마시며 휴식을 취하는 모습은 바로 이 목욕탕이 왕에게 선사하는 정신적 치유와 재활의 과정을 보여주는 것이 아닐까요? 이 공간은 왕에게 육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평화와 지혜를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그들이 다시금 강인한 리더로서 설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왕실 목욕탕은 그렇게 왕의 인간적인 면모와 고뇌가 고스란히 담겨있던 은밀하고도 신성한 장소였던 거죠. 왕실 목욕탕은 그렇게 왕의 인간적인 면모와 고뇌가 고스란히 담겨있던 은밀하고도 신성한 장소였던 거죠.
이곳에서 왕은 잠시나마 왕관의 무게를 벗어던지고 온전히 자신에게 집중하며 때로는 나라의 앞날을 고민하고 때로는 개인적인 슬픔과 고통을 홀로 감내했을 겁니다. 마치 우리네 평범한 사람들이 하루의 고단함을 따뜻한 물 속에서 씻어내듯 말입니다. 하지만 이토록 중요한 의미를 지녔던 공간도 영원히 그 모습을 유지할 수는 없었죠. 안타깝게도 조선 왕실의 목욕탕은 격변하는 역사의 흐름 속에서 점차 그 흔적을 잃고 사라지게 됩니다. 근대화의 물결 속에서 궁궐들이 소실되고 제 모습을 잃어가기도 했으며 특히 일제강점기에는 의도적인 훼손과 방치까지 겪으면서 그 존재를 알아보기조차 힘든 폐허로 변해버렸죠. 왕의 지극히 사적인 공간이었던 터라 궁중의 공식적인 기록에조차 상세히 남기지 않은 경우가 많았으니 그 비밀은 더욱 깊은 흙더미 속에 묻히게 된 것이었습니다. 한때 찬란했던 왕실의 위엄과 왕의 고독한 사색이 공존하던 이 공간은 그렇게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점차 잊혀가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모든 것을 삼키지 않았습니다. 오랜 세월이 흘러 현대에 이르러 고고학자들의 끈질긴 노력 덕분에 흙더미 속에 파묻혀 있던 왕실 목욕탕의 유적들이 하나둘씩 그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죠. 특히 창경궁의 후원이나 경복궁 등지에서 발견된 목욕탕터는 당시 왕실의 생활상과 최고 수준의 건축 기술을 엿볼 수 있는 매우 귀중한 자료가 되어주었습니다. 폐허가 된 궁궐터 한편에서 온돌 구조와 정교한 배수시설, 그리고 탕의 흔적들이 발굴되었을 때 우리는 비로소 과거 이곳에서 왕이 따뜻한 약재 물에 몸을 담그고 깊은 휴식을 취했을 모습을 생생하게 상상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마치 현대의 우리가 오래된 유적지를 방문하여 과거에 찬란했던 역사를 마음속으로 그려보는 것처럼 말이죠. 오래된 고문헌 속에서 간간이 발견되는 목욕 관련 기록들은 사라진 비밀의 조각들을 맞춰주는 소중한 단서가 되어줍니다. 비록 파편적인 정보일지라도 세종대왕의 온천 행차나 숙종대왕의 휴식에 대한 기록들은 왕의 목욕이 단순한 청결 행위를 넘어 건강관리와 치유, 그리고 때로는 국정운영의 중요한 일부였음을 명확히 증명하고 있죠. 우리는 이러한 귀한 흔적들을 통해 잊혀진 왕실 목욕 문화의 진정한 가치를 재조명하고 오늘날 우리의 목욕 문화와는 또 다른 품격과 의미를 지녔던 왕실의 지혜를 엿볼 수 있습니다. 현대의 화려하고 기능적인 스파나 대중목욕탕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오직 왕에게만 허락되었던 고유한 품격과 정신적 가치가 담겨 있었던 것이죠. 결국 조선 왕실 목욕탕은 단순한 위생시설이라는 좁은 정의를 훨씬 뛰어넘는 공간이었던 것입니다. 이곳은 왕의 신성함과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역할을 했고, 더 나아가 왕의 가장 은밀한 고뇌와 인간적인 면모가 교차하는 특별하고도 신성한 장소였죠. 어쩌면 왕실 권력에 보이지 않는 심장부였다고 감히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왕은 이곳에서 나라와 백성을 위한 깊은 사색에 잠기거나 지친 몸과 마음을 치유하며 다시금 강인한 리더로서 설 힘을 얻었을 테니까요.
뜨거운 물 속에서 온전히 자신에게 집중하며 무거운 왕관의 무게를 잠시나마 내려놓을 수 있었던 유일한 안식처였을지도 모릅니다. 왕실 목욕탕의 진정한 가치는 바로 이러한 고독한 고뇌와 깊은 치유의 과정 속에 있었던 것이 아닐까요? 우리는 이 은밀한 공간을 통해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 뒤에 가려졌던 왕의 가장 인간적인 모습을 다시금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고 잊고 지냈던 조선 왕실 목욕탕의 이야기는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 뒤에 숨겨진 왕의 고독과 막중한 책임감, 그리고 그를 둘러싼 치밀한 시스템을 다시금 되짚어보게 합니다. 이는 비단 과거의 역사적 호기심을 넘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대 사회에 보이지 않는 곳에도 어떤 중요한 가치와 깊은 이야기가 숨어 있을지 탐색해볼 귀한 계기를 제공하죠. 우리 주변의 평범해 보이는 공간 속에서도 과거의 흔적이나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을지 모른다는 깨달음을 주는 것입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조선시대왕의 또 다른 은밀한 공간, 바로 왕의 서재가 품고 있던 지식과 권력의 비밀을 함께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